이기는 사람. 비상한 머리를 믿고 게으른 사람보다 끝없이 노력하는 사람이 이기고, 시작은 했으나 중단하는 사람보다 초심으로 꾸준히 하는 사람이 이기고, 다른 사람을 앞서려고 무리하는 사람보다 자신부터 파악하고 고쳐가는 사람이 이기고, 이유 없이 자존심을 지키려는 사람보다 먼저 손 내밀고 져주는 사람이 이기고, 큰 소리를 내며 설득하는 사람보다 낮은 소리로 조리 있게 얘기하는 사람이 이기고, 불쑥 끼어들어 대화를 중단하는 사람보다 조용히 들어주며 맞장구 쳐주는 사람이 이기고, 받는 것에 익숙한 사람보다 주는 것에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이긴다. 누구보다 잘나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지만 가끔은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는 걸 꼭 기억하자.